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벨퓨즈 어이며 상승 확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기술적 분석. 현재 주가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주요 기술적 지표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이십일선이 오십일선 위에 위치하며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어 시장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항선은 백오십오 점 사 달러로 이를 초과할 경우 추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반면 하락할 경우 백사십구 점 칠이 달러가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주가 패턴 분석. 최근 주가 흐름을 분석해보면 비엘에프에이의 주가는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백오십오 점 사 달러로 비관적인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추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현재 가격에서 신규 매수를 고려할 수 있으나 매도 시점은 백오십오 점 사 달러 아래로 떨어질 경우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안정적인 위치에 있지만 현재로서는 확실한 매수 신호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과 주가 패턴을 바탕으로 단기적으로 매매를 자제하고 변동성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기.